공개합니다.
꼭 이기고 싶다.
과연 끝까지 살아남게 될 연습생은 누가 될지.
지금 본인 파트밖에 몰라요?
자기 파트밖에 몰라. 말이야 방구야.
더 이상 알 수 없어요.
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
도전을 멈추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은 조금 많이 내려놓고 저의 마음을 가리지 않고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아이돌은 연애를 해도 되지만
들키지만 말아라.
왜 관두질 못할까요?
앞으로 계속해서 아이돌이고 싶긴 해요.
이겨내, 할 수 있어.
진짜 세야 돼.
저 아이돌이에요.
비빔 정신사바 정신사바.
So much.
야, 뭐야?
보고 간다요.
부자들아, 가난한 자의 고통을 몸소 겪어봐라.
어디서든 잘 자라는데 어디에나 있진 않았어요.